일단 제 피부 타입부터 간략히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자면요. 저는 굉장히 피부층이 좀 얇고 어, 건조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잦은 촬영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민감한 건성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그런 피부임에도 불구하고 끊을 수 없는 토너와 미스트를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웰라주라는 데서 나온 약간 밀키한 토너예요. 얘는 제가 한 주에 한 두 번 혹은 이제 좀 얼굴이 푸석푸석할 때 쓰는 앤데, 저는 각질 정리를 피부과에 가지 않는 이상 제가 하지 않습니다. 어, 입술 각질 정도만 제거를 하는 편인데, 근데 이 토너는 자체에 각질을 좀 연화시켜주는 성분이 있어서 피부에 자극감은 없는데 다음날 좀 피부가 반짝반짝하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서 화장솜에 잔뜩 적셔서 닥토로 나이트 케어 때 제가 사용을 하는 거고, 쿠팡에서 한 서너 번 <laughs> 주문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피지오겔에서 나온 에센스 인 토너라는 제품인데요. 저는 흠뻑 적셔서 특히 얼굴에 아무것도 먹지 않을 때 좀 사용을 하는 토너입니다.